자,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프라임큐에서 나온 USB-C 타입 HDMI 미러링 케이블인데요. 여기 지금 보면은 보통 이제 스마트폰 많이 쓰시죠. 스마트폰 많이 쓰시는데 이 스마트폰에서 이 지금 나오는 이 화면을 모니터로 미러링하고 싶을 때 요때 이제 필요한 제품이 요 케이블입니다. 저는 요거 제품을 이제 쿠팡에서 구매했고 12,900원에 지금 상품 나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요거 이제 보면은 포장이 좀 많이 뜯겨 있죠. 지금 이제 요거 중고 제품으로 이제 구매를 해서 9,900원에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한쪽은 HDMI를 모니터에 연결을 해 놓은 상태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쪽은 이 케이블이 이제 있습니다. 요거 한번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보시면은 요 이제 핸드폰 준비해 주시고, 요 이제 USB-C 타입 단자를 이제 충전잭에 이렇게 꼽아 주시면 HDMI로서 연결했다고 이제 뭐 하나 알림이 나오고, 모니터 화면에는 이러한 화면이 뜹니다. 이게 지금 보면은 미러링을 위해서 샀는데, 지금 보면은 제가 스마트폰에 띄워놓은 화면이랑 이 모니터 화면이 다르죠. 요게 이제 왜 이러냐면 이 스마트폰에 이제 DeX라고 해서 데이터 이제 Exchange라고 하는 요게 지금 애플이 이제 설치돼 있어서 그런데, 요거를 꺼주시면 됩니다. 요걸 꺼주시면은 스마트폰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이 모니터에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고요. 사실 요걸 이제 구매한 이유는 이제 핸드폰이 제가 이제 액정이 하나 나간 게 있어가지고 그거 액정이 나가서 모니터로 좀 보면서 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액정 나간 핸드폰이 있다라고 하면 요거를 조회하실 때 볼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모니터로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이제 위치를 클릭하면서 이제 조작하고 싶을 때, 백업이라던가 데이터 이제 복구하고 싶을 때, 또는 스마트폰 미러링을 활용해서 TV에서 연결해서 넷플릭스 보고 싶으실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